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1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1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4월 21일 해외 축구 일정입니다. 첫 번째 FC도쿄와 마치다의 경기입니다. 도쿄는 지난 라운드에서 좋은 결과를 냈습니다. 측면 공격수로 나온 안자이의 퇴장이 나오며 수적 열세를 꽤 오래 겪어야 했는데 교체로 들어온 엔도가 멀티골을 터뜨리며 더비 라이벌인 베르디에 패하지 않았습니다. 그로 인해 3경기에서 승점 7점을 획득하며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습니다. 디에고 올리베이라가 부상과 컨디션 난조로 고전 중이지만 실바와 엔도가 공백을 메우고 있고 나카가와의 컨디션도 절정입니다. 마치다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고베에 패하며 순위가 추락했습니다. 센터백인 드리세비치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고베에 패했기에 이번 라운드 승점 추가가 필요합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나상호를 비롯해 오세훈과 장민규 등 한국 선수들이 많은 팀인데 이 경기는 수비를 두텁게 하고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마치다가 원정에서 수비 위주로 나설 것이기에 저득점이 유력합니다. 마치다는 원정에서도 연승에 성공하는 등 승격팀이지만 안정적인 시즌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최전방 공격수들의 마무리가 불안합니다. 오가시와와 고이즈미가 중원에서 점차 점유율을 높일 것이고 나카가와와 실바가 공격을 주도할 도쿄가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도쿄의 승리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나고야와 세레소 오사카의 경기입니다. 나고야는 개막 3연패 이후 나선 5경기에서 4승 1무를 기록하며 상위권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큰 기대를 걸고 완전 영입했던 준커가 부상을 당하며 빠진 상황임에도 나가이와 모리시마, 마츠이 등이 시너지를 내며 전방에서 기회를 만들었고 이나가키의 중원 경기력도 좋습니다. 단 이 경기에는 마츠이가 징계로 결장하기에 우치다가 공백을 메워야 합니다. 세레소는 가와사키를 잡고 리그 선두로 올라섰습니다. 한국 팬들에게는 국대 골키퍼 출신인 김진현의 소속팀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번 시즌 출발이 좋습니다. 개막 이후 무패를 달리고 있는데 상대를 강력한 수비로 막아내고 있습니다. 슌타와 시바야마 등 중앙 미드필더들의 수비적 존재감이 크고 코지와 마이쿠마, 노보리자토가 상대 공세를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 선제골 허용에 대한 부담이 큰 경기로 두 팀 모두 수비 위주로 경기에 임할 수 있습니다. 세레소의 기세가 워낙 대단하긴 하지만 나고야 역시 확실하게 상승세를 탔습니다. 특히 중원이 강한 원정팀 상대로 이나가키와 시야시가 나서는 중원이 밀리지 않고 경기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두 팀이 경기 내내 일진일퇴의 공방을 펼칠 것이고 승리팀은 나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경기는 무승부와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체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